안녕 여러분, 지금 파라다이스 시티로 가고 있습니다. 차가 굉장히 막혀요. 그리고 카라미님은 먼저 출발하셨다 해서 어쩌다 둘이 가는데 방송 지각하신 김인잭 씨는 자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카라미님, 제박 오빠, 스토 오빠 이렇게 넷이서 페스티벌 가는데 이런 게 처음이어가지고 재밌을 것 같아요. 너무 신납니다. 그래서 옷도 약간 페스티벌 룩처럼 입었어요. 이분은 레드불 옷을 입고 오셨어요. 지금 제가 레드불 팬이라고 호감작 하시는 건지 재미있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착해서도 잘 찍어볼게요. 가고 있습니다.
네, 정말 감사하게도 브이아이피 같은 경우는 경호원분이 저희를 안내해 주셨어요.
<laughs>
이거 아니야? 원래 이거 아니야?
짠! 브이브이아이피 티켓. 근데 너무 추워요. 이쪽 분 저 벌써부터 춥다고 난리입니다.
나 언제? 그런 적 없는데.
추워서 아까 담요 살라 했잖아.
응, 아니고.
좀 이따 제가 옷을 빌려줄 것 같은 느낌이 나요. 와, 들어왔어요. 근데 레드불은 왜 입고 오셨어요?
저요? 저 막스 팬이라서.
<laughs> 뭐래? 막스 full name 뭔데?
막스 헤렌벤.
<laughs> 아, 좀 위층인가 봐. 좀 위인가 봐요.
좀 위에. 개사기네.
<gasps> 아니, 뭐예요?
안녕하세요.
왜 여기 계세요?
하루 정도는 쉬고 제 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아니, 여기 계셔서 놀랬어요.
네?
<laughs> 왜 이래?
뭔데?
몰라, 몰라, 씨.
아, 뭔 사이면 말을 해주기로 했잖아. 아니 무슨 얘는 나한테 어, 절대 말을 안 해주더라고. 내가 계속 쪼아왔는데. 아, 뭔 사이냐고.
몰라, 몰라. 콘서트, 콘서트 오는 사이, 콘서트 오는 사이.
왜 사진 찍는 거야? <laughs> 이거 왜 찍는 거야? <laughs> 기념. 후비님도 만났어.
남자친구랑 오셨더라고요.
아! <laughs> 담요. 담요 있어요.
다음요. 이거 내 건데.
이게 낫어.
재밌어?
응. 신난다.
안 돼, 안 돼.
왜 이래?
사람 많으니까 나 가린다.
이렇게 등을 돌리고 있어. 같이 왔는데.
아니 공연 봐야지.
누군지 알아?
윤도현 밴드 아니야? 어? 아 크라잉넛 크라잉넛 형님들.
뭐래? 저 뒤돌아요, 여러분. 진짜 어색한가 봐. 근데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서 부담스러워서 그런가 봐.
아 누가 누가?
아, 여기로 좀 돌아.
아니 이렇게 공연 어떻게 봐?
아, 그냥 듣는 거지.
너가
즐기는 거지.
아니 나 보러 왔어 난.
누군지도 모르잖아.
박재박 밴드. 시원하게 한 잔 먹어야겠다. 시원하게.
짠.
아.
맛있다. 너무 가까운 거 아니야? 뭐해?
근데 저는 의심스러워요.
뭐가?
전 감스트 씨가 제 인스타에 좋아요 눌러준 적 단 한 번도 없거든요. 근데 맨날 근데 맨날 당신 거엔 좋아요를 누르더라고요.
좋아요를 눌렀어? 아, <laughs> 진짜.
어, 해명하세요 이거. 해명하라고 임마.
당신 거 기빨려서 안 누르는 거잖아요. 또 누르면 뭐야 뭐야?
아 진짜.
나 좋아요 눌러줬어? 이러면서. 뭐해? 이상해 이 사람. 원래 약간 <laughs> 제박 오빠 아니면 말을 안 하네. <laughs> 너무 낯가리네. 나온다. 와 대박. 비에 비야 베.
아, 아니 저분들 노래 듣고 싶은데 사운드가 안 들려.
어, 안 들려 여기 잘. 이렇게 하는 거 이거. 해봐. 캐릭터샷. 포토슛. 이렇게 총. 해봐. 어? 포토슛. 많이 추우세요?
예. 예. 때문에 버티고 있는
<laughs> 담요를 무슨 몇 개를 한 거야. 우질님도 오셨어요.
동갑일걸 동갑?
어?
동갑일걸?
아 진짜요?
동갑이에요 저희.
어?
구구 년생.
친구야! <laughs> 왜? 아 친구라.
존나 어색해 보이는데?
아 친구라서. <laughs> 또 이센스님이 실내에서 공연한다 해서 이따 실내 공연장으로 가보려고. 여기도 난리가 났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월크스트.
빨리 아는 척해. 형, 나야! <laughs> 신났네. 근데 추워. 엄청 추워 보여요. 지금. <laughs>
무겁잖아.
러시아 러시아 룰렛이?
아니 안 되는데? 빨리 빨리 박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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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뭐 하는 거야?
아 빨리 김민지 김민지 김민지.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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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손 날라가 손 날라가 손 날라가 손 날라가 손 날라가.
빼, 빼. 뻥!
지루야 지루해.
하고 빼, 뻥. 오!
악력 지린다.
김민직.
악력 지리고 이걸 버 이걸 버텨?
김민직.
독하 독해 아주 그냥.
<laughs>
이걸 버텨?
시원하게 줬어, 시원하게.
나도. 근데 아까 그거 왜 안 해줬어? 내가 평평평 해달라 했잖아.
했잖아.
제대로 안 했잖아. 다시 해줘.
나 이거 썸, 나 이거 선물.
Get the shot. 아니 이렇게 해야 돼. Get the shot. 이렇게 카메라. 포토 슛. 포토 슛.
아!
이분은 아주 추워 죽으려고 합니다.
예, 저 죽겠습니다. 힘들게 죽겠습니다.
곧 지디가 나옵니다, 여러분. 지디 보고 싶으셨나요?
예.
저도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저도 찍어도 돼요?
끝나가지고 지디 거까지 끝나서 밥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예, 오빠들이랑 치킨 먹으러 왔어요. 또 오빠가 사준다 했죠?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이거 뭔 치킨이지, 이게?
이거 반반 구운 치킨이니까 다 드릴게요.
네. 맛있냐? 와, 너무 맛있다.
맛있어?
어, 옛날에 막 어렸을 적 느낌 난다. 좋아. 사람이 내가 봤을 때 그냥 맛평가 그걸로 계속 가는 게 맞는 것 같아.
그쵸 그쵸. 체크메이트 체크메이트.
진짜 맛있다.
전성기 굽네 진짜.
와, 진짜 맛있다.
시즈닝도 굽네처럼 한 것 같아. 근데 약간 간이 근데 굽네 점점 약간 삼삼해지거든.
이게 매운 거야. 뭐지?
근데 여기는 간간한 느낌인데 살렸고.
뭐야, 나를 왜 잡, 왜 잡노?
어, 잘 잡는다.
카메라 개좋다. 제 스타일 알아보는구나. 조, 조회수를 알아봐.
맛있어.
우산이의 궤적을 은간우는 계산할 수가 없다 이거지. 내 모습.
맞아본 적이 없으니까.
결국 옆이잖아. 결국 옆. 너 왜 못 봐?
저희 이렇게 건전하게 놉니다.
못 볼 수가 없어.
한 대 맞고 은간우가 깨갱깨갱 하겠지.
깨갱깨갱이란 이 사람은 은간우면 응응 하지. 깨갱 소리 안 나지. delay가 있어.
색깔 good.
콩길 있어, 콩길.
순살.
좆됐다, 좆됐다, 진짜 존나 맛있겠다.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어요?
예, 아닙니다.
많이 드신 게 보이네. 입술이.
어, 혹시 저 팬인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지금 몇 시냐 혹시?
아, 지금.
<laughs> 뭐야? 시간을 물어봐.
시간 시간이 이게 아 열 시 지나면 안 돼서 미성년자.
아, 부모님이랑 같이 있는데.
아 그래? 그러면 된다.
아, 감사합니다.
장, 예, 장난이었습니다 어머니. 근데 맨날
어, 야, 버스 타야겠다. 어.
안녕히 가세요. 안 잡혀.
택시비 아끼는 남자. 뭘 안 잡혀?
좆됐다.
어차피 우리 같이 가잖아. <laughs>
아니, 가는 건 같이 가지.
뭐라고? 어딜 가길래?
저 왜 이러지?
과연 어디 갈 것인가? 다음 화에 계속.